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신의탑 새로운세계 무과금 유저 16스테이지를 클리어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영웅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아직 이 조건을 마련을 못해서, 물론 저는 좀 과금을 하긴 했지만 아무튼간에 이제 여기에 좀 만족이 되면 클리어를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지금 만족이 안 돼가지고 좀 막혀있는 상태인데, 아무튼간에 이 16스테이지가 아무튼 이제 두 파티를 만들어야 돼서 좀 힘들어요. 근데 무과금 유저도 16스테이지를 조금씩 진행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이 어떻게 이제 좀 진행을 하고 있는지 그분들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 필수 영웅들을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SSR 플러스에서는 3명이 반드시 필요해요. 왜냐하면 무과금 유저분들은 대부분 환속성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당연스럽게도 에바는 무조건 필요하고, 거기에 플러스 무적탱이 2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한 명은 이제 아기쿤이죠. 그리고 또 한 명은 이제 자하드. 이 2명이 반드시 필요해요. 그러니까 각각의 파티에 무적탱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얘네 둘이 시간을 끌어줘야 돼요. 앞에서 계속 몸빵을 해줘야 되는데 그 몸빵이 없으면 나머지 애들이 금방 이제 휩쓸려서 죽어버리기 때문에 반드시 몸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요 2명이 필요하고, 거기에 이제 황속성 덱을 이제 기준으로 많이들 진행을 하시기 때문에 요 3명, SSR 플러스에선 요 3명을 무조건 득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서 요 3명이 있는 상황 속에서 이제 덱 구성을 하게 되는 건데, 어떻게 덱 구성을 하냐, 여기 이제 보시게 되면은 황속성 영웅들은 다 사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첫 번째로는 요 검은 사월 밤 무조건 필요하고요. 3돌파 정도까지 해주면 좋은데 돌파를 안 해도 됩니다. 저는 돌파 안 하면서도 이제 얘 돌파가 <laughs> 1돌파까지 안 됐거든요. 근데 잘 쓰고 있어요. 돌파를 굳이 안 해도 되는데, 그래도 내가 이제 황속성 덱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초반부터 이제 밤을 세팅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3돌파 이상은 되셨을 것 같아서 얘가 이제 3돌파 정도. 그리고 이제 라크 같은 경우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꼭 필요한 캐릭터는 아닙니다. 다만 둘 중에 한 명이 좀 필요해요. 얘를 넣거나 아니면 얘를 넣거나 홍천화를 넣거나, 둘 다 이제 약간 서브 탱커 그 개념이거든요. 얘네들이 이제 메인 탱커 역할을 하잖아요. 자하드하고 이제 그 아기쿤이 메인 탱커로 역할을 하고, 그 대신에 이제 서브 탱커 역할을 해줄 친구가 필요한데, 그게 이제 라크 아니면 홍천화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 두 명이 이제 그런 역할로 들어가게 되는 거고, 여기에 이제 딜러가 반드시 필요하죠. 딜러는 두 명이 있습니다. 각 파티에 들어가게 되는데, 한 명은 하츠, 이게 메인 딜러인 거죠. 그래서 얘가 이제 첫 번째 파티에 이제 주력으로 많이 들어가게 되고, 두 번째 파티가 투력이 조금 떨어져요. 그러니까 1파티에 비해서는 이제 상대방의 투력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딜러인 이제 장악란을 넣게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그 파티의 메인 딜러는 장악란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당연스럽게도 이 장악란을 좀 키워 놓으셔야 되겠죠. 그래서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하츠 다음으로 이제 돌파할 영웅들 관련돼서 이야기했을 때 이제 장악란을 이야기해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두 번째 파티의 이제 메인 딜러 역할을 해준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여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서포트가 들어가게 되는데 어떤 서포트가 들어가게 되냐면은 12수가 은근히 서포트 역할이 좀 좋아요. 얘가 궁극기도 되게 좀 좋고, 그러니까 1.4를 좀 시켜줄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보게 되면은 이제 마법 저항률하고 이게 꽤나 많이 떨어지게 돼요. 그 물리 저항률하고. 그래서 요 이제 궁극기만 들어가게 되면 타겟팅 해가지고 되게 빨리 녹일 수가 있어서 12수가 상당히 좀 인기가 좋고, 12수와 함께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요 화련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고, 또는 이제 화련하고 함께 이제 요 노랑이, 이 노랑이 같은 경우에 쓰는 이유 다들 아시죠? 얘가 이제 전투 시작 시 이제 치명타율과 공속을 올려주기 때문에 노랑이를 또 쓰시고, 노랑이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친구 쓰면 되죠. 안경 누나. 안경 누나 다들 뭐 사용하고 계실 텐데 안경 누나 사용해 주시면 되고, 거기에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얘는 딜러 역할은 아닌데 상대방이 조금 어떻게 보면 어그로를 조금 빼줄 수 있는 친구예요. 바로 그레이. 그레이가 뭐가 있냐면 요게 있어요. 전투 시작 시 공포구체를 생성을 하고, 공포구체는 자신의 최초로 데미지 입힌 적, 그러니까 얘한테 가서 데미지 입힌 친구가 바로 이제 공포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딜 로스를 만들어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얘가 약간 이제 어그로 핑퐁 개념으로 좀 사용을 하게 돼요. 거기다가 이제 얘 같은 경우에 주술을 걸어서 이제 상대방 이제 공격력 높은 친구를 이제 수면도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얘가 이제 그런 debuffer로서 또 사용이 돼요. 그래서 요 친구들을 이제 기본적으로 갖추게 되면은 이제 덱 구성을 하실 수가 있게 되고, 그로 인해 가지고 이제 16스테이지를 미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덱 구성을 도대체 어떻게 하냐? 보통 1파티에는 뭐 저는 지금 이제 좀 다르긴 하지만 보통 이제 1파티에는 요게 이제 아시는 것처럼 얘가 들어가게 된 거죠. 얘가 이제 메인 딜러로 들어가게 되는 거고, 여기 플러스 이제 무적탱을 한 명 넣어줍니다. 무적탱 한 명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무적탱에다가 요 이제 화련이 들어가게 돼요. 화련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이제 화련하고 함께 이제 그레이가 이제 들어갈 때도 있고, 아니면은 뭐 노랭이를 넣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노랭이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노랭이 들어가고, 거기에다가 이제 한 명이 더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한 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서브 탱커들을 넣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홍천화가 들어가는 경우가 있고, 뭐 라크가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1파티를 보통 이렇게 구성을 해요. 1파티에 에반이 안 들어갑니다. 왜냐면은 어차피 이제 약간 이제 1파티는 기도 메타예요. 그러니까 이 이제 어떻게 보면 하츠한테 몰빵을 시켜가지고 하츠가 이제 그 데미지로 막 크리티컬 터트리면서 막 회피하면서 혼자서 이제 캐리하는 방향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구성을 하는 거고, 이 파티에 이제 보통은 여기에다가 이제 두 번째 딜러인 이제 장악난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장악난 들어가게 되고 에반 들어가게 되고 여기에 또 다른 무적탱 한 명 들어가게 되는 거고, 추가적으로 이제 뭐 말씀드렸던 이제 나머지 어떻게 보면 황속성 영웅들을 좀 넣어주시면 되어서 뭐 앞서 이야기했던 여기에 이제 이 친구 들어가도 되겠죠. 이제 안경 누나 들어가도 되는 거고, 거기에다가 이제 뭐 추가적으로 이제 뭐 홍천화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만약에 뭐 라크를 안 썼다 그러면 라크를 넣는 방향으로 해서 뭐 서브 탱커를 하나 더 넣는 개념으로 진행을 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제 구성을 하게 돼서 1파티는 이제 어떻게 보면 하츠한테 완전히 몰빵하는 그런 걸로 해가지고 하츠가 이제 캐리하는 방향으로 해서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 거고, 2파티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이제 무적탱이 계속해서 앞에서 무적으로 이제 계속 공격해주는 동안에 이제 장난이 이제 뒤에서 계속해서 이제 데미지 주면서 이제 마무리하는 형태로 진행을 하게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무과금 유저분들은 황속성에 올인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황속성 그 올인을 했을 때도 이렇게 이제 덱이 만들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저는 이제 뭐 자속성하고 좀 섞어서 사용을 하고 있지만 무과금 유저분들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좀 구성을 하시게 되면은 16스테이지를 조금씩 조금씩 이제 진도를 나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참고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간에 이제 16스테이지 진행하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 특히나 이제 무과금 유저분들 황속성에 대부분 많이 이제 올인을 하고 계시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필수형들을 얻게 되면은 이제 진행을 하실 수 있다는 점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관련된 이야기는 다 해드렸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